자, 밑쪽에 마지막 선수 에이스 아마추어 이철훈 선수 열한 시 쪽이고요. 다섯 시 쪽에 KTF 전프로게이머 조영민 선수 이번 판 잡으면 끝나죠. 네옥스의 승리로서 끝나는 겁니다. 이철훈 선수가 또 가장 좋아하는 게 메카닉이어서 어, 이번 판에도 메카닉을 보여줄지 그것도 좀 관건이겠고, 이 선수가 bionic도 꽤 하던데요. 어, 전 메카닉밖에 못하는 줄 알았더니 bionic도 정말 잘해요. <laughs> 그래서 뭐 bionic, mechanic 다 잘하는 선수가 이 선수인데, 자, 보시는 분들 추천 좀 해주시고요. 예, 질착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팬가입 좀 하시고요, 건방분들. 자, 이제 십이 앞 준비하고 있는 전 프로게이머 조영민 선수. 이철훈 선수가 이기면 네옥스도 마지막 선수를 준비할 수밖에 없고요. 음, 사실 네옥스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기는 거죠. 이번 판 이기고, 이번 판 이기고 이제 끝내는 게 가장 좋아요. 예, 이제 마지막 경기까지 가면은 진짜 모르거든요. 예, 밑쪽은 이번 판 무조건 잡고 마지막까지 가고 싶어 할 겁니다. 종신형 어서오세요. 오늘 뭐 소닉님 방송 때문에, 예, 제 방송이 별로 뭐 시청자도 없고. 왜 하필 일곱 시야? <laughs> 어? 왜 겹치는 거야? 추천 다들 감사합니다. 자, 하여튼 무난히 원배 더블 정도 준비하고 있고요. 조영민 선수는 아, 투햇이네요. 음, 투햇.
투엣 근데 사실 가로세로가 좀 좋은데 지금은 대각선이어서 약간 좀 아쉬운데, 사실 이 자리에서 투, 그 투엣 쓰기 좋은 자리가 이쪽이죠. 왜냐하면 바로 이제 가가지고 멀티 견제 할 수 있다 보니까, 음, 한시였으면 조금 더 좋은데, 뭐, 어째, 어, 어쨌든 컨트롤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예, 컨 잘하면 장땡이에요. 투엣은. 컨 못하면 개망이고. 아, 보자마자 빼는 게 좋았는데, 예, 이거 살렸으면 조금 더 좋았는데, 저게 잡힌 건 지금 되게 아쉬운 거예요. 음, 이철훈 선수가 하던 투엣은 다 보고 있고, 네, 정찰 갔던 일군이 잡힌 건 좀 아쉽네요. 자, 아무튼 투 barracks까지, 투베 이후에 아카데미까지 짓겠고요. 뭐 이철훈 선수가 다 보고 있어서, 예, 투에도 보고, 뭐 lair 타이밍과, 어, 추가 저글링이 얼마만큼 찍어지는지, 이후에 발업이 되는 타이밍까지, 예, 체크가 가능해서, 예. 자, 벙커 짓고 있어요. 자, 하면서 에스씨비 잡고 뛰죠. 추가 링을 얼마나 찍었는지가 좀 중요한데, 추가는 없고요. 아, 이것만 찍었네요. 이것만 찍었으면 뭐 보여만 주고, 예, 빠지면 되고요. 조영민 선수가 spire 타이밍이, 예, 지금 지었고요. 투가스도 이제 먹어야죠. 투가스가 좀 늦네요. 투가스가 왜 이렇게 늦죠? 뭐지? 멀티 준비하고 있고요. 세시 쪽에 투가스가 왜 투가스가 없지? 이거 실수인 것 같은데. 네. 자, 셋이 먹고요. 일단 또 원가스 상태 유지. 그래서 투가스 좀 늦게 먹네요. 거의 spire가 반쯤 완성됐는데 투가스가 되게 늦은 겁니다. 보통 투햇이면 spire 짓기 전에도 투가스 먹거든요, 보통. 자, 이철훈 선수는 파이어백가, 파이어백까지 준비하면서 나오고 있고요. 엠백까지 지으면서 수비만, 예, 대비해주면 되겠고, 스캔 뿌려가지고 멀티 세시 쪽에 있는 거 보면요. 아, 아, 어. 자, 저글링을 지금 찍었네요. 야, 투가스가 좀 느렸었는데, 네, 지금 저글링을 좀 한 번, 한 타이밍 찍었고요. 뮤탈리스크가 좀 늦네요. 네, larva 모아둔 거 가지고 저글링을 한번 찍었어요. 뭐죠? 보통 투햇이면 타이밍이 생명인데, 네, 지금 같은 경우는 투가스도 좀 늦게 먹고 뮤탈도 좀 되게 늦게 뽑고요. 저글링은 근데 찍었는데 해준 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 이득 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삼가스는 좀 빨리 먹었는데, 네, 그거와는 별개로 저는 뮤탈리스크가 좀 되게 늦게 떴고 아직 모인 게 없어요. 타이밍이 생명인데. 멜론푸님 어서오세요. 자, 본진쪽 삼 배와 공업도 곧 찍을 것이고요. 일단 좀 지켜봐야겠지만, 오, 약간 그거네요. 운영형. 아, 러커도 지금 굉장히 빠른데 이게 그건가 보네. 운영형. 어. 좀 터렛 좀 많이 짓게 만들고, 음, 러커가 좀 빨리 준비가 되면서 삼가스도 먹고 있고요. 뮤탈리스크는 지금 한 일곱 기 정도 모였네요. 일곱 기 정도. 그냥 뭐 압박만 주면서 러커까지 좀 뭐 빨리 준비하겠다. 어, 또 뭐 그런 식인 것 같은데, 일단 투햇이지만 좀 부유하죠. 네, 투햇이지만 좀 굉장히 부유한 투햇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철훈 선수도 알고는 있을 거예요. 스캔을 아까부터 계속 뿌려봤었기 때문에, 예, 스캔 뿌려봐서 가지고 세시 쪽 보고 러커까지 봤다면은요, 예, 굳이 본진 쪽에 있을 이유가 없죠. 모아둔 거 가지고 나와서 러커가 준비가 되기 전 타이밍, 지금 러커가 없거든요. 예, 러커가 없는 지금 타이밍에 세시 쪽에 압박을 심하게 준다든지, 아니면 본진 쪽까지, 예, 앞쪽까지 압박 주면서, 예, 성큰을 강요만 해도 괜찮죠. 자, 자. 자, 하면서 본진 쪽에선 탱크와 vessel까지 준비가 되고 있고요. 하이브까지, 하이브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큰 한 개면 막기 힘들 수 있어요. 예, 지금 타이밍에. 아우, 딱 맞춰가지고 러커가, 예, 변태가 되면서.
그쵸, 역시 압박 줘야 돼요. 압박도 없으면 저그가, 예, 뭐 삼가스도 아까부터 먹었다 보니까 하이브도 지금 굉장히 빠르죠. 자, 그 하이브 준비하면서 lurker 준비하면서 가스는 추적하고 있어요. hatchery가 일단 세 개밖에 없어서 자, 챔버. 아무튼 이철훈 선수가 삼 barracks고요. 예, 기존에 모아뒀던 거 가지고 진출할 타이밍에 조영민 선수가 디파만 준비가 되어 있으면, 네, 기본 수비는 될 것 같고요. 나오겠죠? vessel만 뜨면 나가면 되고요. 자, 이제 디파까지 준비하면서, 야, 가디언을 한번 준비합니다. 예, 가디언. 근데 이게 약간 그거예요. 이게 안 먹히면 거의 답이 없어요. 가필패가 되지 않게 좀 조심해야 돼요. 가필패가 돼버리면 진짜 가스가 되게 많이 들거든요. 이게 가스는 좀 낭비, 낭비하면서 또 피해 못 주면, 예, 상황이 급격히 안 좋아져가지고요. 좀 신중하게 가야 되는데, 자, 두 기 일단 빼뒀어요. 두 기. 이철훈 선수는 계속 vessel과 탱크 찍어주면서 아직까지 삼 barracks고요. 그러면서 command까지 지었습니다. 근데 디파 타이밍이 consume 빨리 찍어야 돼요. Consume. Consume 빨리 찍고, consume 없으면 못 막아요. 디파 없으면 지금 막기가 힘듭니다. Consume 안 찍네요. 가디언 준비하고 있고요. 셋이 못 지키면 이거 마지막까지 갑니다. 예, 왜 consume up이 이렇게 늦죠? Consume 아직까지 안 찍었고요. 셋이는 뚫리겠는데요. 아, 셋이 못 지키면 게임은 뭐 끝났죠.
야, 그 다수의 가디언 본진 쪽에서. 자, Defiler Mound는 준비했는데 consume up은 안 해주면서 그 가스를 이걸로 돌렸어요. 다수의 가디언. 자, 또는 싸먹고, 예, 컨 좋아요. 싸먹어주면서, 싸먹으면서 이철훈 선수 레이스 찍어야 돼요. 레이스나 지금 Vessel 찍든지 해가지고요. 저것만 지금 막으면 되거든요. 아무튼, 예, 셋이 깨버렸기 때문에 조영민 선수가 이제부터 할 건 이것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마지막 어떤 변수인데, 예, 좀 초라하네요. 저것밖에 없고요. Vessel도 아직은 아직까지 많이 안 모였는데, 이 가디언이 공격을 가야 되는데 지금 수비적으로 수비할 수밖에 없는, 그게 지금 가장 좀 아쉬운 거죠. 예, 이게 공격 가가지고 피해주면 좋겠는데 공격은커녕 지금 수비해야 돼요. 수비. 자, Vessel 두 개고요. 칠십오 모이면 열겠죠. 두 방. 두 방 걸 수 있어요. 한 번 더. 예. 아, 이제 뭐 열두 시도 준비하고 있어서 뭐 이게 미멀 쪽도 있고요. 이철훈 선수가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지금 잡았어요. 너무 좀 빌드가 안 좋았던 게 아닌가. 투햇이긴 투햇인데 너무 좀 시간 줬어요. 음, 너무 이철훈 선수가 클 시간을 준 게 좀 패배의 요인이 아닌가 좀 싶고요. 끝났죠. 본진 밀면. Consume은 됐는데 뭐 너무 지금 힘들죠. <laughs> 열두 시도 먹어서. 자, 보시는 분들 추천 좀 해주시고요. 예, 질착도 좀 해주시고요. 자, 스캔 뿌려보고 뭐 없다 싶으면 그냥 가면 되고요. 이제 뭐 메카닉, 이 선수의 장기, 이 선수가 좋아하는 메카닉으로의 전환도 준비하고 있어요.
이건 뻐기는 거죠. 예, 시간, 시간만 벌 뿐 이기기는 힘든 그거예요. 아, 죄송해요. 본진 쪽에 이것도 막기가 지금 되게 벅차네요. 소수지만 뭐, 예, 컨 하면 잡겠는데요. 예, 이것도 지금 피해고요. 아, 마지막까지 가면 진짜 모르거든요. 예, 네옥스도 진짜 모르는 거예요. 추가 계속 오면서 이제, 이제 뭐 지지.